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강진의 백운동 원림에 왔습니다. 우리나라 정말 아름다운 곳 중에 하나인 백운동 원림 옆에 대나무 숲길을 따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여기가 별서 정원인데요. 별서 운림을 지나서 운당원 탐방로를 지나서 안운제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 숲길을 따라서 한번 같이 가보시죠. 지금 들리시나요? 바람 따라 들리는 대나무 이파리 소리 있죠. 와. 지금 바람에 따라서 대나무 소리가 정말 많이 들리죠? 대나무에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고 바쁜 도심의 생활을 벗어나서 강진의 백운동 원림 옆에 대나무 숲길을 한번 걸어보시면서 힐링하면 어떨까요? 함께 걸어가는 것처럼 한번 영상으로 보시죠. 파랗게 나와. 네. 대나무. 여기 대나무 아래에 여기 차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다 차나무예요. 이 관직을 마치고 백운동 원림에 와서 이 지성인들이 모여서 차를 마시면서 나라를 얘기했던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안운제를 가는 길입니다. 월출산 다원, 그 다음에 원림을 가는 길로 나눠져 있습니다. 안운제인가 봅니다. 앞에 저수지가 있고요. 아무것도 안 써져가지고 잘 모르겠는데요. 여기가 막다른 길이어서 여기가 안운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이 이시연의 묘가 옆에 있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정자가 있습니다. 백운동 원림을 조성한 이담로의 6대의 손자이자 다산 정약용의 제자인 이시연의 묘가 옆에 있습니다. 10세에 10살 때 다산 정약용의 제자가 되었고 장성하여서 경남 창녕의 유학자 하석 성근묵 문화에서 수학하였습니다.
모르죠, 니 남녀 관계는 모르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모르는데. 우리가 아이고 뭐라도 뭐 불 붙으면 뭐 얼마든지 와. 그럼.
솔직히 뭐 아쉬우면 올 수도 있는 거지.
우리 뭐 솔직히 뭐 호텔하고 저기하고 그 그림이 나와?
누가 오든지 가든지.
안 나와 있어.
그게 뭐야? 지금 정자야? 이게 옛날 정원이다, 그지?
백운동 12경 중에 제7경 정류강입니다. 용 비늘처럼 생긴 붉은 소나무가 있는 언덕입니다. 그리고 저기 위에 있는 게 제11경 정선대네요. 신선이 머물렀다는 옥판봉이 보이는 창화벽 위의 정자입니다. 옥판봉이 저기 저쪽이죠. 저기 아까 그 영암 월출산 있는. 제5경 유상곡수입니다. 잔을 띄워 보낼 수 있는 아름 있는 9굽의 작은 물길. 이렇게 잔을 띄워서 보내는 물길이 나타납니다. 네, 백운동 원림 앞에서 지금 찻자리를 <laughs> 하려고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서 이 다원에서 나오는 강진 다원의 차 한 잔 정말 좋습니다. <laughs> 이쪽은 지금 공사 중이어서 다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웃는 거 찍으려고 막 갑자기 이걸 한 거야. 웃는 거 찍으려고 요걸 한 거야? 응. 그 말이 너무 웃어갖고. 아, 나 지금 막.
강진 백운동 원림 옆에 대나무 숲길입니다. <laughs> 운당원 탐방로네요. 아까 이쪽으로 지나갔다가 가는 길입니다.
아, 진짜. 하트 모양이 있어요. 위로 다시 올려보면 하트 모양이 나와요. 오, 하트 찾아보세요. <laughs>
아니야, 안 되는 거야.
강진 백운동 원림 들어가는 입구 옆에는 월출산이 이렇게 병풍처럼 돼 있는 곳에 강진 다원이 있습니다.